이렇게 예수님을 만나니 우리가 어찌 성경을 그냥 보링한 책으로, 지루한 책으로, 어려운 책으로만 알겠습니까? 이렇게 성경을 예수님 중심으로 해석하는 해석법을 기독론적 성서 해석법이라고 합니다. 예수님 중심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거예요. 이게 바른 성서 해석이고 이것이 인류를 구원하는 희망의 소망의 복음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탁신자가 되겠습니까? 탁신자가 뭔지 모르시죠? 탁신자는 예배드리고 집에 가서 성경을 탁 올려놔 버려요. 그리고 일주일 내내 텔레비전 보고 텔레비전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러다가 이제 드라마 주인공하고 이제 얘기하지 예수님하고 얘기 안 해. 기도하다는 울지 않지만 아이고 쟤들 헤어지네 그러고 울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예배 시간이 되면 또 성경을 들고 먼지가 뽀얗게 앉았잖아요. 어떻게 그냥 들고 와요? 탁 먼지 털어갖고 오는 거지. 예배 드리고 나면 또 집에 가서 탁, 이게 탁신자예요. 탁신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모릅니다. 금년에 우리 성도들이 열심히 성경을 읽는데 제 목회 일생에 잊지 못할 이천구 년이 될 거예요. 여러분 성경 읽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오늘 이 설교를 들었기 때문에 이제 구약을 읽으면서 더 은혜가 넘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성경을 깊이 읽고 성경을 사모하고 성경을 즐거워하면서 주님 섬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늘 그러잖아요. 성경이 깨끗한 사람은 그 심령이 더러워. 성경이 더러워야 이렇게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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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밑줄 치고 또 뭐 적고 기도하고 그래야 이게 내 심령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성경은 더러워져야 내 심령이 깨끗해요. 어떤 분들은 우리 가보로 물려줄 성경인데 내가 여기다가 어? 줄치면 안 되지. 그건 가보가 안 됩니다. 내가 성경을 읽다가 눈물 흘린 자리, 콧물 묻은 자리, 그래서 이 성경을 보면 쭈글쭈글해. 왜 이렇게 쭈글쭈글해? 그렇게 펴보면 거기 콧물 흘렀던 자리 때문에 종이가 그런 걸 물려줄 때 그 가문의 보화가 됩니다. 구약 성경도 예수님을 말하고 신약 성경도 예수님을 말하고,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을 잘 알고 예수님을 열심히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통성으로 한번 기도할 텐데, 하나님 말씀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중에 예수님을 항상 뵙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깨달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약 성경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인데 우리가 구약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만남으로 예수님을 더 잘 믿고 더 잘 섬기는 귀한 일꾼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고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성경 말씀 속에서 날마다 예수님을 깊이 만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뜨겁게 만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간절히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전하기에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며 살기로 소원하는 성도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 육십육 권을 통달하게 하시되 그 말씀 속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아 성경 속에서 날마다 주님을 배울 수 있도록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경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말씀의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고자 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되 건강에 건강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몸의 모든 질병을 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암이든지 불치병, 난치병까지 깨끗하게 고쳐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쓴뿌리 뽑아주시고 상처를 치료해 주시고 우리 마음의 역사는 어둠의 영들, 원수마귀들 다 몰아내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어 강같은 평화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한 일꾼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